와, 해 들어오는 게 너무 예뻐요. 그쵸? 지금 배고프고 씻어야 되고 해서 얼른 씻고 파티 준비해야겠다. 아홉 시라 시간이 금방 갈 것 같아. 우리, 우리 댄스 모임이잖아요. 그래서 댄스를 할 수 있는 걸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댄스 아무 데서나 추지 않나? 우리 그냥 밖에다 여기다만 음악을 하나 놔줄까요? 타워형 스피커 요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요거를 티비 옆에다 하나 놔주고 여기서 좀 춤추면서 놀면 좋을 것 같아요. 봉수씨 지금 밥 해 먹으러 가네요. 뭐 해 먹을까요? 오늘은 가운 정말 어떡하지? 갖다 버려야 되나? 계속 입고 다녀요. 편하긴 하죠, 가운이. 근데 <laughs> 밖에 나갈 때도 입으니까 지금 마음에 들었나 봐. 어, 샐러드 먹는 것 같죠? 자, 이제 여덟 시야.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또 따로 파, 파티 준비할 건 없겠죠? 여기 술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여기 상 차리기가 있네요. 사 인분 상 차리기, 이벤트 상 차리기. 아, 요런 이벤트 상 차리기를 하나 하면 되겠다. 모임상을 한번 차려보겠습니다. 모임상은 한, 처음 해보는데 뭘 차리는지 궁금하네. 헉, 와, 너무 예쁜데? 아, 개미스타 그리고 라따뚜이 같고요. 이거는 캔디암? 부드러운 고구마에 달콤한 시럽을 더해 조린 따뜻한 요리래요. 그리고 요거는 굴세비체. 와, 미쳤다. 상 엄청 잘 차리는데? 이렇게 해서 부르면 되겠네요. 배고픈 사람들은 좀 먹고 하면 되잖아. 어, 이제 아홉 시야. 가운 벗어 던지고 좀 갈아입자, 파티복으로. 아, 알아서 갈아입겠죠? 응, 파티 시작했어. 지금 시작합니다. 봉수 기나 축하 파티. 아홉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합니다. 기나야, 너 지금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요새 엄청 더워졌더라. 땡볕에 오래 돌아다니지 말고 조심해. 고마워. 너도 조심해. 아, 우리 기나는 이렇게 스윗한 친구야, 정말. 갑자기 보고 싶어진대. 플로팅 뭐야, 기나? 우리 이제 곧 만나잖아, 기나야. 얼른 와. 자, 친구들 왔나요? 이것도 삼십 분 늦게 오나요? 이 안으로 들어, 어, 누군가 들어왔다. 아, 왔어, 왔어. 친구들 왔어. 파티복을 입고 멋있게 오셨네, 다들. 어, 아르칸, 오랜만이야. 어, 기나도 왔다. 기나 너무 예쁘게 입고 왔다. 나 파티 좋아해? 자, 봉수씨 옷 갈아입고, 어, 어, 갈아입었어, 봉수씨도. 어, 이거 파티복이야? 멋지다. <laughs> 이런 옷 내가 설정 안 해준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멋있다, 멋있다. 봉수씨 멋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음악을 틀고 좀 놀아볼까요? 우리 기나 어디 갔어? 아, 밥 먹는 친구들이 있네요. 배고픈 친구들은 밥 먹고. 영혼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고? 누구한테? 아, 기나에게 알아서 찾아가네요, 우리 봉수씨. 아, 너네 너무 예쁘다, 진짜. 해보세요. 얘네 연애해요.
연애해요, 여러분. 아, 손님 맞이해야지 우리. 와줘서 고맙다고 하고 손님도 맞이하고 합시다. 기나야 잠깐 기다려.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게 놀다 가요. 어, 기나가 자꾸 옆에 따라와. 굴세비체 왜 먹다 마르셨대? 우리 기나와 나에 대한 축하 파티거든요. 어, 기나 눈빛 봐. 지금 보여요 여러분? 기나가 봉수씨 바라보는 눈빛이 완전 사랑스러웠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어, 봉수씨 바라보는 눈빛 봐. 달라, 달라. 기나의 취향에 대해 좀 알아봐야 기나에게 선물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기나의 취향에 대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기나야, 너 혹시 취향이 어떻게 돼? 지금 기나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내지 못한 것 같아요. 자, 오늘 파티로 기나와 좀 친해지고 기나와 함께 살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을 먼저 해야 되나? 아니 근데 기나가 집이 없어가지고 함께 스마트폰 보기, 마사지 해주기, 무릎 베개 해주기, 애정 표현하기 하자. 어, 기나밖에 안 되긴 해. 그래, 기나야, 난 너 하나뿐이야. 어머, 어머, 어머. 뭐 하는 거야? 어, 나 좀 주책 맞나? 아, 이렇게 바로 <laughs> 상호작용 끝나면 이렇게 무표정이 돼요. 로맨스 행동을 좀 해, 해줘야지 우리가 깊은 관계가 될 것 같아요. 사랑한다고 고백하기 있어. 운명처럼 느껴진다고 일단 운을 좀 띄우고. 아, 저기요, 좀 방해해요. 저리 가시, 가주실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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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축하해요, 축하해요. 둘이 사귀게 되었다면서요? 나야, 너 나의 운명인 것 같아. 아, 지금 또 우리 파티 좋은가 봐. 사랑한다고 고백하자, 우리 기나한테. 기나야, 있잖아. 기나야, 나 너 사랑해. 어? 뭐야? 뭐야? 너 지금 누구 앉는 거야? 기나 여기 앉아있는데? 야, 무서워, 봉수씨. 헉, 뭐야, 둘이. 둘이 사랑하는 거야? 지금 어떻게 된 거죠? 고백이 통했다. 내 마음이 온전히 전해졌을까? 걱정만 했는데 상대방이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거 꿈 아니죠? 와, 우리 기나와 사귀게 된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보자, 보자. 지금 무슨 관계가 된 거야? 자, 일단은 축하 노래를 불러주고요. 음악을 즐기시고요. 여러분들, 우리를 축하해주세요. 우리 축하의 노래를 불러주세요. 자, 우리 그러면 로맨스 음악을 좀 틀고 어, 뭔가 선택해야 되나 봐. 또 기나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함께 있다고 말하고 함께 살자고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기나야, 잠깐 이리 와줄래? 로맨스 음악을 들으면서 기나에게 고백을 하는 거지.
기나야, 나 너 맨날 만나고 싶어. 우리 혹시 같이 살래? 우리 함께 살래? 기나야? 아, 이렇게 앉아서 한다고? 관계를 선택하래요. 계속 뜨는데 누구와 친해져서 관계를 선택하라고 하는 걸까? 휴식켓이 계속 나타나네. 이 아저씨하고 나 절친됐나 혹시? 볼게요. 아, 지금 중요한 순간이야. 혹시 어 헉, 됐다 됐다. 기나를 지금, 와, 기나 돈 많은데? 현재 도시에 없대 기나. 아, 여기 사는 친구가 아니었구나. 기나야, 너 이리 와. 아, 그리고 건축도 다시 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기나가 저희 가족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함께하는 생활이 시작됩니다. 생활 습관 차이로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그만큼 서로 더 잘 알게 될지도 몰라요. 당신의 새로운 생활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나도 너무 궁금해. 어, 기나 하트 띄웠어. 아저씨, 우리 축하해주세요. 저 기나랑 같이 살게 되었거든요. 아, 그리고 우리 기나랑은 지금 썸 단계고요. 어, 가족이 됐네요, 기나랑. 어, 예술가고 사랑, 가치관 사랑이래. 음악 좋아하고 청소 싫어하네, 우리 기나. 어, 좋어요. 이제 함께 살기로 했고 두근거리는 마음을 담아 고백해서 연인이 됐고요. 친근한 태도를 보였대요. 지금 기나하고 연인이 돼야 되는 것 같죠? 지금? 연인이 된 건가요, 이미? 다른 사람들하고는 그렇게 관계가 이렇게 막 뜨진... 어, 이 사람 뭐야? 히리나. 아, 아까 문자 왔던 조이구나. 자, 우리 기나 뭐 하나 좀 볼까? 어, 기나 배고팠구나. 밥 먹고 있어요. 내가 요리해줄게. 아, 이렇게 귀엽게 주근깨도 있고 자세히 못 봤는데 우리 기나 좀 자세히 볼까요? 주근깨도 있고 점도 있고 속눈썹도 엄청 길고 파마머리도 너무 귀여워요. 어, 그리고 기나가 봉수씨한테 느꼈을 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관계 선택 도달했대. 아, 기나가 봉수씨에 대한 관계 선택이 도달했구나. 더 가까워지고 싶다고 말하기. 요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세비체를 들고 봉수씨를 <laughs> 기다립니다. 와, 씨, 이 남자 노, 요리하는 것도 너무 멋있잖아. 기나 반했어, 반했어. 기나가 먼저 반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관계도 더 가까워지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요리를 좀 오래 하네. 어김없이 아르칸 나타나죠. 다 했다.
Muprisi Darabu.
야, 너 이제 아르칸한테 얘기하는 것 같잖아. <laughs> 봉수씨 가가지고. 조이들이 많으니까 약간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내 사랑 됐어. 둘 관계가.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어. 봉수씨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대. 내 사랑 됐고요. 관계 선택 도달이 또 나타났네. 어, 이렇게 관계가 금방 좋아져가지고 인생의 소울메이트까지 됐네요. 어, 우리 지금 기나가 봉수씨한테 느끼는 감정이 친해지고 그리고 봉수씨에 대한 사랑도 있고 어, 둘 사이가 너무 좋아. 잘 맞는 것 같아, 둘이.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어. 계속 띄-, 띄우고 있어. <laughs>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봐. 어, 이거 이렇게 봐봐. 이런 눈빛으로 기다려주고 귀여워해준다니까. 아, 다 먹었다. 나는 설거지를 바로바로 하는 사람이야. 근데 여기 막혔네. 저기요, 잠시만요. 아, 가버렸어. 인생의 소울메이트라고 이야기하자. 우리는 사랑하고 제일 친한 친구 사이로 지내는 거야. 아, 귀여워. 이런, 이런 게 뜨는 게 너무 귀여워요. <laughs> 어머, 하트도 지금 올랐고 절친의 소울메이트 됐고요. 이 관계 도달 이제 끝난 것 같아. <gasps> 소울메이트의 내 사랑의 천생연분까지 있네요. 어, 너무 잘 됐다. 이제 기나랑 같이 사니까요. 어, 기나 황홀하고 설레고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니, 이 사람이? 안녕하세요. 친구한테 사진 보고 마음에 들어서 연락드려요. 혹, 혹시 괜찮으시면 커피 한잔 하실래요? 아니요. 저는 봉수씨라는 아주 멋진 남자가 있답니다. 많이 바쁜가 봐요. 자, 우리 기나도 일십을 하겠습니다. 아, 우리 기나의 야망은 뭔지 좀 볼까요? 자, 기나는 어, 넉넉한 재산의 야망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구나. 돈 많이 벌어야겠는데? 근데 이미 오만 묘에서 사만 칠천사백 묘를 모았어. 그리고 스릴 있는 삶을 원한대요. 음, 스릴 있는 삶은 위험한 상황이나 예측할 수 없는 순간에 강한 쾌감을 느끼는 삶을 지향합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위험 요소가 주는 흥분과 긴장감을 즐기며 모험과 자극을 통해 삶의 활력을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 우리 기나는 좀 외부 활동을 좋아하나 보다. 그리고 예술가예요. 활자 중독에 유쾌하고 예술가이고 집안일도 조금 하네요. 어, 그렇구나. 자, 우리 기나, 어, 기나 청소한다. 아까 청소 싫어한다고 했는데, 그죠? 헉, 청소하는 거 봐. 그리고 우리 봉수씨에게 한번 가볼게요. 봉수씨 뭐 하고 있어? 자, 기나랑 춤을 좀 추겠습니다. 로맨틱한 음악에 맞춰서. 어, 여기서 <laughs> 이렇게 춘다고? 로맨틱한 음악인데? <laughs> 어, 어. 봉수씨 엄청 신나 보여요. <laughs> 기나는? 기나는 어디서 추고 있어? 아, 여기서 추고 있어. 이게 뭐야? <laughs> 서로 각각 춤추고 있었어요. 같이 춤춰야지.
아, 그러고 보니 우리 봉수씨는 평온한 삶을 원하고 기나는 스릴 있는 삶을 원하고 봉수씨는 은둔자의 내향적이고 천재지만 우리 기나는 예술적인 활동을 좋아하는 심이고 그렇습니다. 조금 반대, 성향은 반대되지만 그래도 둘이 그렇게 맞춰가며 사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멋진 파티에 초대해주다니 감사하대. 자, 우리 밤 일곱 시까지인데 오, 벌써 다섯 시네. 네, 이 사람들이 가도 기나가 남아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기나와 봉수씨가 살 집을 여기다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파티 끝나면 기나 데리고 무인도로 한번 <laughs> 가볼게요. 무인도에서 적응을 할지 무인도에 한번 가서 한번 생활해보고 뭐 안 되겠으면 다시 여기 부지로 와가지고 건축해서 둘이 살만한 공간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네, 이벤트 중단해서 사람들 다 가라고 하고 기나랑 이제 같이 살게 되었으니까요. 목표는 기나였다. 기나는 잡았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즐거웠어요. 아, 이 사람들 먹기만 하네. <laughs> 아, 힘들어. 배고프고. 왜 밥 안 드셨대? 어, 아카네 아기를 낳나? 어, 그런가 보다. 홀쭉해졌네. 아이가 태어났나 보다. 그죠? 그때 이렇게 배가 볼록해서 집에 왔었는데 아이가 태어났나 보네요. 아, 봉수씨 또 가운으로 갈아입었어. 그리고 침대 지정이 안 되나 이거는? 아, 자리 지정하기 되네요. 그러면 기나가 여기 있어. 기나가 아, 오른, 왼쪽 자리 오른쪽 자리를 지정할 수 있어? 오른쪽 자리 쓰고 봉수씨는 여기서 잘게. 같이 자는 건 아직 좀 일러요. 지금 결혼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서로 각자 방에서 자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하고 어, 활력이 꽤 괜찮은데? 기나는 어떤지 볼까? 아, 배고프구나. 기나 지금 밥하고 있으니까 밥 먹고. 아니야, 기나야 밥 먹어. 자, 기나 밥 먹고. 아, 밥을 또 해요? 왜 안 먹어? 봉수씨가 먹네. 아이고, 배가 많이 고파, 기나. 기나가 해준 밥을 먹습니다. 맛있다, 기나야. 너 요리도 잘하는구나. 기나가 이렇게 밥을 해줬어요. 이러니까 우리 왠지 신혼 같아. 기나 뭐 먹어? 기나 같은 거 만들어 먹네. 이게 제일 자신 있는 요리인가 봐요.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봉수씨? 어우, 세상에. 이런 얼굴을 보다니. 아, 그러면 놀랬어, 놀랬어. 비데라. 자동으로 열려서 놀랬어. 무인도에 살다 와가지고 이런 게 있을지 몰랐거든요. 기나야, 우리 밥 다 먹으면 무인도에 한번 가볼래? 이동하기 누르면 같이 이동하나요? 그러면 지금 준비 다 됐으니까 배 세워놓은 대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 있거든요. 여기로 이동을, 여기로 부르기.
자연인 봉수씨, 기나도 여기로 이동하고. 자, 어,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 어, 기나만 보면 꽃 생각해. 너무 좋은가 봐. 어, 내가 이긴다. 우리 달리기 시합이야 이거 지금. 자, 내가 먼저 갈게. 어, 봉수씨 좀 봐주지. 너무하다. <laughs> 엄청 빨리 가 혼자. 어, 봉수씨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언제나 온전한 사랑을 줄게. 기뻐해줄래? 아니 옆에 있는데 왜 문자를 보내고 그래. 역시 우리 사랑은 남달라. 봉수씨가 운전을 할 거에, 할 거예요. 그리고 기나는 여기 타. 됐다. <laughs> 이 둘 데리고 <laughs> 가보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여기 탈까? 여기 앉는 게 더 이쁠 것 같기도. 자, 기나야 출발할게. 무인도로 갈게. 가자, 봉수씨. 무인도를 보여주는 거야. 내가 지금 어디서 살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지. 어때? 바람이 좋지 않아, 기나야? 기나 좀 긴장해 보인다. 배 많이 안 타봤니? 나는 자주 왔다 갔다 해서 편한데. 오늘은 무인도에서 좀 자고 가야겠네요. 상어다, 상어다. 와, 상어 왜 이렇게 커? 와, 보이세요? 어, 클락션 울렸어. 상어 비키세요. 빵빵. 어, 온다. 안 돼, 상어가 일로 오고 있어. 피해서 갑시다. 엄청 기분 좋아해. 이런 말풍선을 <laughs> 계속 띄우는 걸 처음 보는데. 아따, 오늘은 주차를 아주 얌전히 하겠어. 기나가 타고 있으니까. 하선하고 기나야 너도 내려. 아, 내려왔습니다. 아, 기나야 어때? 어, 깜짝 놀랐어? 미안해. 여기 내가 사는 무인도야. 지금 벌레랑 날파리가 엄청 꼬였네요. 기나야 들어와. 나 뭐 할까? 기나야, 여기 보이는 이 그림은 내가 너를 위해 그린 그림이란다. 너와 살고 싶은 집을 그려, 그렸어. 어, 좀 요런 식으로 건축을 해줘도 좋을 것 같네요. 기나는 앉아서 책을 읽고 있어요. 무슨 책 읽지? 창문? 문을 생각하는데? 아, 문 앞에서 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봉수씨도 물 먹어. <laughs> 세수하네. 깔끔한 사람이란다. 자, 우리 기나야, 기나 이거 감상 좀 해줘. 아, 둘이 무인도에 있으니까 되게 신기하다. 맨날 봉수씨 혼자 있었는데. 어, 이게 날 위해 그린 그림이라고? 이런 집에 살면 정말 좋을 것 같다. 같이 책 읽는 모습 너무 예쁘다. 우리 기나는 문 앞에서 책 계속 읽고 있고, 너 뭐 읽었어? 아이, 내려놨다. 봉수씨 <laughs> 말풍선 계속 띄워요. 좋대. 행복하대. 아, 고양이. 우리 고양이 안녕 고양아. 잘 있었어? 내가 한 명 더 데리고 왔어. 너도 이뻐해 줄 거야. 나 이제 무인도를 떠날지도 몰라.
여기 집도 있고 밥그릇 물그릇 있으니까 잘 챙겨 먹고 잘 살아야 해. 네, 우리 봉수씨 고양이가 걱정됐었나 봅니다. 봉수씨는 앉아서 이제 바다를 좀 구경하고 있고요. 우리 기나는 어, 샤워했구나. 머리 말리고 있네요. 아, 적응을 잘하고 있는데 기나도. 봉수씨 기나 기다리고 있구나. 대화하려고. 여기 봉수씨가 좋아하는 자리잖아요. 여기 앉아서 바다 보면서 대화하려고 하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지. 들썩들썩 얼른 기나 기다리고 싶어가지고. 기나야 얼른 와. 우리 얘기하자. 어, 오고 있나? 나 앉았다. 왜 일어나? 얘기한다더니. 아, 참 인조이는 이상해요. 아무튼 이렇게 무인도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기나와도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인도에서 앞으로 뭘 하고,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에서 어? 쌓인 감정을 터뜨려? 왜 그래 왜 그래? 하지마 하지마. 쌓인 감정 없잖아 봉수씨. 괜히 또 시비 거네. 계속 행복하다가 또 밖에 나와서. 육아의 시작은 고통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구나. 이게 뭐예요? 지금 애기도 없는데 벌써 사서고생이. 일단은 이렇게 잘 무사히 기나와 같이 살면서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